치시면 너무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항상 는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이거 는이 있어요, 여기. 그죠? 이쪽 동네에는 X만 산다 그랬어요. X만 사는 거예요. 이쪽 동네는 문자동이라. 그럼 이엑스는 여기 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근데 이 마이너스 사는 이 동네에 있으면 안 되잖아. 이사 가야지. 지네 동네로. 숫자동으로 이사 가야지.
네.
그죠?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있었는데 마이너스 사가 이사 가니까 플러스 사가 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네.
네? 자, 그러면 보셔요. 이엑스는 요거 두 개 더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죠?
네.
그죠? 자, 그럼 x는 뭐죠?
마이너스 일, 이는 일,
마이너스 일. 그죠? 그죠? 왜냐? 이, 일은 이잖아.
네.
그러니까 일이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오는 거야.
네.
되셨죠? 네. 자, 그 다음. 자, 는을 쓰시고. 는을 쓰시고. 이쪽에는 삼 엑스는 원래 살아요. 자, 그 다음 보셔요. 그 다음 보셔요. 여기 보셔요. 요 이엑스가, 이엑스가 이쪽 동네로 이사 가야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이사 가야죠. 이렇게.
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이 있어요. 그죠? 플러스 삼은 그냥 있는데 이 일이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지네 동네 일로 와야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삼 엑스 빼기 이엑스는 x는, 그죠?
일 엑스.
삼 빼기 일은 이 이렇게 이렇게 되셨죠?
이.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또 는 두고 이쪽에는 x만 모여 사는 동네. 자, x는 원래 있던 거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이사 가야죠. 이렇게 이사 가면 마이너스 이엑스. 그죠?
네.
자, 보세요. 요 마이너스 이가 이쪽 동네로 이사 와서 그냥 플러스 이가 된 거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삼 빼기 이죠?
X,
그럼 x는 이 답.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는 써놓고 사 엑스. 사 엑스 원래 있던 거고. 자, 얘는 이엑스 이사 가야죠.
네.
이쪽으로 이사 가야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
여기 마이너스 삼 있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이 일로 이사 와야죠.
네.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자, 그럼 사 빼기 이는
이엑스.
이,
이엑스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죠?
네.
그럼 이, 일은 이죠?
네.
그럼 x는 일인데 마이너스 붙여야지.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네.
영화부님 됐어요? 네. <laughs> 되셨죠? 연습하셔야 돼.
네.
예, 연습하셔야 돼. 예. 자, 그 다음 이제 넘어가 볼게요. 오 번 가죠. X는 좌표 평면 위에 마이너스 삼 점 마이너스 사는 제 몇 사분면에 있는 점인가?
삼, 삼, 사, 오, 에, 에, 예.
여섯 면, 삼 사분면. 아시겠어요? 이건 괜찮으셔요? 어? 예, 좋아요. 그럼 이건 넘어가죠. 자, 육 번. 허허. 공포의 연립방정식이다. 육 번 또 공포의 연립방정식으로 갑니다. 자, 삼 엑스 플러스 y는 오.
육 번만 맞았어요, 저는.
아, 맞으셨어요?
육 번만 맞았, 다 못했다.
아, 플러스 y는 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삼. 일 층과 이 층 둘 다 만족해야 되는 방정식을 구하라 이거예요. x, y에다 뭘 집어넣으면은 일 층도 만족하고 이 층도 만족하냐. 근데 뭘 없애야 돼?
Y,
y를 없애야겠죠. 근데 부호가 달라. y 앞에 부호가. 그럼 더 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좋아요.
그 더하기. 예. 이렇게 더할게요. 되셨죠? 자, 더합니다. 삼 엑스 더하기 x는 사 엑스.
사 엑스.
얘는 일단 없어졌으니까 는 오 더하기 삼은 팔.
팔.
그럼 x는 이.
이. 이.
x는 이. 자, x는 이. 아이고야, 둘 다 더하라고 했네. 하하, a가 이네요. 그럼 보세요. 이를 어디다 넣을까요? 일 층에 넣을까요? 이 층에 넣을까요?
이 층에 넣으면 오 나오죠.
그럴까요?
이 층. 이 층.
에? 아무데나 넣어도 되겠죠?
아무데나 이 층에.
예, 일 층에 넣을게요. 일 층에.
이 층에.
자, 이. 이 빼기 y는 삼. 아이고, 이거 너무 어렵다.
그러면 오가 되겠네.
이 층에 넣어봐요. 여기다 넣으면 삼이 육 더하기 y는 오. 그죠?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게 편하겠다. 요게 더하기가. 그죠? 자, 이거는 보세요. y만 남겨놓고 오에다가 육을 이쪽으로 보내. 이렇게. 그럼 빼기 육이 됐죠? 맞습니까? 다시.
아니, 근데 왜 그쪽에 아, 그게 어려워.
다시, 다시.
아니, 그게 왜, 예.
아니, 이 일 차 방정식을 푸시는 거야.
예.
응?
자, 육 더하기 y는 오.
네.
얘를 풀어보잔 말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 는이야.
네.
문자동 y만 있죠?
음.
네.
여기 숫자동 써야죠?
네.
오는 원래 있고 육이 넘어와야죠.
음.
네.
숫자 동네로 마이너스 육 이렇게.
네. 아, 넘어오면 마이너스로 한다고?
예.
음, 넘어오면 마이너스 육이 되네.
그 y는 뭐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아니 오에서 육 빼니까 하나 모자라잖아.
네, 그거는
예? 이해 가셨죠?
네.
어?
네.
다섯 개인 데서 여섯 개 빼려니까 하나 모자라니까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두 개 더하면 그, 예, 이렇게 하면 일이죠.
일.
그게 뭔 소리예요? 카톡?
카톡 안녕하세요.
아, 좀 하지 마.
아,
아, 그럼 마이너스 일이요.
새롭다 그거는.
애가 많잖아요. 카톡 카톡. 예.
전 옛날에 그 밤에 불 끄고 자고 있는데 잠결에 그 애기 소리로 카톡 왔어요 이러는데 우 진짜 소름 끼치더라.
예, 그래. 여러 개.
그건 안 좋아.
그럼 육 번의 일이 답이 마이너스 일인가요?
아니요! 두 개 더하니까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일은 일. 그러니까 x가 이잖아요.
네.
그게 A. 응?
네.
y가 b잖아요.
아, 아, 네. B.
두 개 더하니까 일. 육 번 답은 일 번.
야, 이건 지금 이해가 하나도 안 가고 있네. 머리 아파. 어, 왜 안 되지, 이게?
자, 또 연습해야겠지?
집에 가서
또 연습해야겠죠?
아니, 나 지금 이거 하나도 지금 이해가 안 가네.
이것 좀 빨리 빨리 해주세요.
마이너스가 문제예요, 마이너스가.
응?
마이너스가 문제라고.
응? 자, 가만있어 봐요. 어, 이엑스 플러스 y는 삼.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이. 네, 풀으세요.
엑스 일, 와이 일,
X 일, Y.
일, 와이 일.
오케이, good.
맞아요?
정답. 음.
마이너스가 문제야, 이거 참.
<laughs>
그럼 선생님 오 일은 오 해가지고 일이 되는 거죠?
공부 못하는 사람이.
자, 예.
그러면 예.
보세요. 자, 보세요. Y 없애야죠.
네.
Y 없애야죠. Y.
예.
근데 부호가 다르니까 두 개 더해야죠.
플러스
더하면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니까 오 엑스죠?
오 엑스
는 삼 더하기 이 하니까 또 오.
오.
그죠? X는 오, 일은 오.
오 오.
예, 좋습니다. 그죠?
네.
웬만하면 여기 가운데 빼기 있는 데다 넣어주시는 게 더 편해요. 예? 그럼 자, X자리 일 넣을게요. 여기다 일. 그럼 일은 이 더하기 Y는 삼이죠.
이, 삼, 일.
Y는 얼마예요? 일. 네, 이렇게. 그럼 두 개 합쳐서 그렇죠. 네. 됐죠?
예.
이제 이해 가셨어요?
예.
<laughs>
또 안 가네.
자, 여기까지가 중일.
에휴, 중일인데 틀리면 어떻게.
여기까지가 중일.
중일이 이렇게 어려우냐?
에휴, 참.
자, 지금부터 중이, 중삼 과정을 들어갑니다. <laughs>
칠 번은 낯선데요, 선생님.
칠 번은
예?
칠 번은 낯설다고요.
낯설죠?
예.
예.
네, 칠 번은 안 배웠던 것 같아요.
응?
안 배웠어요?
배웠어. 배웠는데, 배웠는데, 응.
지수 배웠는데
근데 나누기는 안 했잖아요.
나누기는 제가 한번 쓱 스쳐 지나가면서 끝나.
분수하고 비교, 비교해서.
분수라고 안 해버렸어요. 예. 근데 자, 지금 해드릴게요. 근데 이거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우리 기출문제 술술 책 있는 거 그거 보시면 겁나 쉬워요 이제. 뭐야?
어, 그거는 풀만하더라고요.
그러면 예, 우리가 이걸 이렇게 몰랐어? 이러면서 막 풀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아휴,
그렇죠. 그러니까 낯선 문제에 적응하셔야 돼요. 그거는 계속 나왔던 문제니까. 응? 자, 칠 번. 어, 지수 법칙이에요. 다시 문제 드릴게. 지수 법칙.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 음, 밑에는, 밑에는 똑같으면 돼. 이렇게. 똑같으면 돼요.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 이런 게 있다고 해볼게요. 요 곱하기죠?
네.
요 위에 조그마한 수 얘를 뭐라 그러지? 우리가 무슨 수라 그러지 얘를? 얘 조그마한 수 있죠? 얘를 지수라 그래. 지수.
네.
예. 아시겠죠? 그럼 요 밑에 있는 수 있죠? 밑에 있는 수. 얘를 밑수라 그래. 밑수.
없는
예. 밑에 있는 거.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뭔 소리냐면 이를 세 번 곱했다는 소리거든, 이렇게.
네.
네.
예? 그 요거를 지수라 그래. 그리고 밑에 이 큰 거 있죠?
네.
요걸 밑수라 그래. 밑수.
밑.
응, 밑. 예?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A를 세 번 곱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A 곱하기 A 곱하기 A야.
네.
곱하기에 얘는 A를 두 번 곱했어.
A를 두 번,
그럼 A가 몇 개 됐죠?
다섯 개.
다섯.
다섯 개 됐죠?
네.
그러니까 여기 숫자를 더해. A에 삼 더하기 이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괄호 없으면, 괄호 없으면 지수 더하기. 괄호 없으면 지수 더하기. 여기 지금 괄호 없잖아요. 괄호 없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근데 괄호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제?
곱해야 되나?
예, 예, 예. 보세요. A의 세제곱에 일 해놨어. 괄호가 있죠?
네.
이건 어떻게 될까? 언뜻 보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보면 얘가 클 것 같아. 근데 괄호 있는 애가 커요. 왜냐하면 A 세제곱 요거 있죠? 요걸 두 번 쓰는 거야. 얘를 뭐라고? 요 괄호 안에 있는 거 있죠? 얘를 두 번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그럼 이십칠을 두 번 곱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갖고 아 세제곱을 이렇게 두 번 하는 거야. 이렇게.
삼, 삼.
여기 세제곱이잖아.
네.
그죠? 얘를 두 번 곱한 거야. 이렇게. 괄호, 괄호 있는 거는.
아, 가로 안에 또 저기 이가 두, 그러면 그걸 두 번,
에, 괄호 밖에 있잖아.
삼을 두 번 곱했다는 얘기죠?
삼을 두 번 곱한 거다.
삼.
그러면 여기는 이제 괄호 없어졌죠?
네.
네.
그럼 더하기죠. 삼 더하기 삼은
육.
육.
육. 그러니까 A를 세 번 곱해. A 곱하기 A 곱하기 A. 또 얘도 A 곱하기 A 곱하기 A.
A
그죠?
네.
A가 몇 개야 이제?
여섯.
여섯 개가 됐잖아. A의 육. 그죠? 자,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 A 써놓고 괄호가 있으면 두 개를 곱해요.
네. 이, 삼은 육.
어, 삼이 육. 봐, 이렇게.
삼, 육.
아, 그런 식으로.
삼, 이, 육.
이해 가셨죠?
네.
자, 그럼 보세요. 뭐라고 썼냐? 괄호 있으면, 괄호 있으면 지수 곱하기.
괄호 있으면 지수 곱하기. 그러면 자 이제 제가 여기다 다시 문제 낼게. 어, 이의 이의 제곱에 오제곱 이랬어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뭘까요?
이오십.
그렇죠. 이의 몇 제곱?
십.
십 제곱 이렇게.
아,
아시겠죠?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오제곱 했어요. 그럼 이거는 이의 뭘까요?
더하기 칠.
그럼 두 개 더하는 거야. 두 개 더하는 거야.
더하기.
칠 이렇게. 아시겠어요? 어? 이해갔죠? 괄호 없으면 지수 뭐라고?
더하기.
더하기. 괄호 있으면 지수 곱하기.
곱하기.
예.
그럼 칠 번이 다음이 몇 번이에요?
그게 가만히 있어봐. 이제 나누기 해야지.
오케이.
그래서 결론이 뭔데? <laughs> 보셔요 이제. 그러면 자 이제 나누기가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
나누기
어? 거기 나누기 보이죠?
예.
네.
나누기는 아이고 지워야지 이제. 지울게요. 자, 어 뭐냐면 a의 오제곱 나누기 a의 제곱 이렇게 있잖아요.
네.
아까 여기 곱하기 있으면 지수 어떻게 했어?
더하기.
더하기죠. 나누기 있으면 반대 빼기.
나눠야 빼기예요?
예. 자, 나누기는
괜히 다 이 번이구나.
예. <laughs> 나누기는 지수 빼기.
이 번.
아우 당 떨어지나 이렇게 어지러워.
아이고,
저거 드릴까요?
예.
초콜릿 드릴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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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자, 그러면 이거는 a의 오 빼기 이죠.
삼.
삼 이렇게.
초콜릿 하나 드셔.
네, 조금 이따. 네, 수업하고 수업하고. 음. 자, 그럼 보셔요.
이,
지금 문제를 그대로 가볼게 이제.
네.
문제를 가볼게요.
삼, 팔에서 일,
자, x 네 제곱의 제곱 나누기
이 번이에요.
X,
x의 세제곱 이렇게 있죠?
네.
자, 곱하기는 지수 뭐랬어요? 야, 여기 괄호는 지수 뭐랬어요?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응. 그럼 x의 몇 제곱?
사, 이, 팔.
팔.
네.
빼기 삼.
사, 이, 팔 나누기 x의 세제곱 했죠?
빼기 삼. 네.
그죠?
네.
그럼 나누기는 지수 뭐래?
빼기요.
빼기. 팔 빼기 삼은 오.
오.
이 번 정답.
이 번.
이렇게.
아.
간단한 거. 간단하네.
팔 빼기 삼?
아, 간단한데.
그래, 맞았다.
얼른 이해할 수가 있나?
찍었는데. 맞았다.
아,
찍었는데 맞았다. 맞았다.
아, 이거, 이거 별것도 아닌데 간단한데.
나누기는 치수 빼기인데요. 가로 있는 거하고 갈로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예. 어? 어?
아까 가로 있는 거.
요거, 요거, 요거.
예.
가로 있는 건 곱하고
요거. 요거는 괄호 있으니까 두 개를 곱한
팔에 곱해.
곱하, 곱해고 사, 팔.
거. 팔. 응?
가로가 없으면 더하기.
나누기 x 세제곱 이렇게.
음. 빼기?
나누기
괜찮으시겠어요?
가로가 없으면은
더하기.
아,
더하기, 더하기.
어, 어. 아까 어, x 네 제곱 곱하기 x 제곱 이랬어요.
가로가 없으면 더하기.
예.
그러면 이거는 괄호 없잖아, 그지?
예.
그럼 이거 더해요, 언니.
예.
육. 또 x 네 제곱의 제곱 이랬어.
음. 그럼 곱하기.
어, 그럼 x에 팔 이렇게.
음. 예. 그럼 나누기는.
자, <laughs> 네 제곱 이거는 빼기 사 빼기 이.
나누기.
그래서 x의 제곱 이렇게. 아시겠죠? 예? 예. 우리 시험 문제 나왔던 거 할까요?
아니, 이건 갈로 있는 거하고는 없어요. 빼기 나누기는.
어디? 어떤 거?
나누기는 가로 있는 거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요. 나누기.
예? 우리 시험 문제 나왔던 거. A의 세제곱 곱하기 B의 제곱 곱하기 A의, A의 오제곱 곱하기 B의 네제곱. 자, 이것을 계산하면
A는 팔,
A 팔 제곱
에이 팔에 에이
A의
팔 제곱.
팔에
팔 제곱, B의 육 제곱 이게 답이에요.
팔에 B의 육.
사 번.
저런 것만 나오면 쉽지.
예.
응?
예, 이건 금방 하시겠죠?
예.
봐봐 이제.
근데 저거 나누기 나오고.
근데 이거는 우리가 하도 했으니까 이제 금방 하시는데 X 이래놓으니까 이제 뭐 뭐야 이게.
예. 저거 배우다는 게 나오니까.
예?
아니, 그, 그, 그거 한번 풀어줘 봐요, 그래요.
예?
삼 밑에
아니 아버님 이거 A, A 똑같잖아. 그러면 삼 더하기 오 하셔요.
팔,
예? 이렇게. 또 B 똑같죠? 그러면 이 더하기 사, 육 이렇게.
육. 어,
아시겠죠? 또 시험 문제 나왔던 거 해볼까요? 또 시험 문제 나왔던 거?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그게 X.
이거 너무 어려운데. 자, 이의 세제곱에 오제곱을 계산하면
음, 음,
이게, 이게 문제가 나왔어요.
음.
일 번 이의 육, 이 번 이의 팔, 삼 번 이의 십, 사 번 이의 십오 이렇게 나왔어요.
이에 팔.
사 번.
십오 번 그러면.
그러면은
사 번이죠.
예.
십오가 맞나 보네.
예. 괄호 있잖아. 괄호 있잖아.
예.
괄호 있으면 어떻게 해요?
사,
곱하기.
그래, 십오.
곱하, 곱하기.
이게 답이지.
예.
음. 그렇게 나오면 좋겠네.
사는 문제 우리.
예?
그렇게 나오면 좋겠어.
아, 이렇게 나온다니까.
<laughs> 나는 어렵다고 써.
근데 아버님 이거를 우리 많이 했어요?
맞아, 했어요.
했어요.
했어도 잊어먹지.
예.
팔 번 문제 풀어봐야 되는데.
그럼요. 이게 이게 그 저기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빈 애들, 중고등학교 애들, 걔네들은 하면은 금방금방 받아들이지. 왜냐, 걔네들 머릿속에 든 게 없잖아. 그러니까 쌓아가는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뭐야? 머릿속에 든 게 너무 많아, 세상 일이.
터지지.
예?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어도 오만 생각이 다 나는데 이게 언제 생각이 나? 엑스와이가.
음.
예? 집에 집에 뭐, 뭐 걱정해야 되고 이놈의 새끼가 어디 도망갔나, 이거 밥 먹었나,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나는데. 예? 이거 언제 언제?
그럼 이거 칠 번이 몇 번이라고 이게?
이제 팔 번, 예?
칠 번이 이
아, 칠.
이 번.
번이라고 했습니다.
칠 번 가만히 있어. 이 번.
이섭, 이섭.
팔 번은 우리 근래 했어.
예.
지난주에 했어. 맞춰보셔요. <laughs> 맞춰보셔, 이제.
답을 말 못하겠다.
팔 번?
예? 예?
어, 팔 번.
예.
그래서 본드 또,
예, 팔 번.
팔이, 사팔이 삼십이 했는데요.
본드 또 하네.
자, 또 써드릴게요, 여기다가.
예, 예.
루트 사는 이.
이, 에?
사분이
이거예요. 아니야. 서 있는 거가 아니라 삼십. 음,
내가 이, 이번 달 들어서만 이거를 한 백 번은 넘게 썼을 거야.
네.
이랬대.
예.
속에
어.
아.
꿈속에서 그 숫자만 나오지.
이, 삼, 사, 오,
예. 꿈꿔도 엑스와이 한다니까요. 진짜로.
팔, 구.
그리고 제일 악몽이 뭐냐면 수업 시간 돼서 이렇게 교실 문을 탁 열었는데 아무도 없어.
어.
다 어디 갔냐 그러면 학원 다 그만뒀대. 학생들이 없대. 그만뒀대.
약간 이거.
학생, 학생 없는 선생님
깜짝 놀래 그냥.
그게 뭐 환청이, 환청이야 뭐야?
필요한 거.
환청? <laughs>
예, 그, 그 꿈꾸면, 아,
음.
음, 꿈에.
옛날에.